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저의 채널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늘 스마일 하시고요. 오늘은 오월 육일입니다. 오월 육일이죠. 네, 오늘은 우리 동네, 아, 우리 동네 <laughs> 요광리에서 행사를 했죠. 어버이날 행사를 미리 했어요. 주말 되면 자녀분들이 찾아오신다 그래서 미리 오늘 잔치를 했는데 사 년 만이라고 합니다. 그곳에 저도 초대를 받아가지고요, 맛있는 떡과 음식을 먹고 왔습니다. <laughs> 근데 너무 쑥스러운 거 있죠. 너무 쑥스러웠어요. 음, 제가 횟수로 삼 년? 삼 년 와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아, 못 빼신 분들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쑥스러워서 밥만 먹고 몰래 나왔는데, 아우, 죄송하네요. <laughs> 맛있는 밥 잘 먹고 왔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요 다이, 우리 스마일 다육의 최연소 매니아라고 하면, 음, 좀 그렇죠. 아주 어린아이가 이렇게 한 다이를 떡하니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 키핑비를 미리 받았거든요. 아주 저렴한 가격에. 그래서 이제 토요일마다 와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와서 마음에 안 들면 또 다른, 음, 화분으로 교체해 주기도 하고요. 우리 딸내미는요, 저랑 똑같은 것 같아요, 스타일이. 저도 이제, 음, 다육이를 심고 바로 물을 주었거든요. 근데 우리 딸도 제가 알려주지 않았는데 심고 나서 바로, 어, 싱크대로 가서 물을 흠뻑 주고 이렇게 갖다 놓거든요. 정말 건강하고 예쁘죠. 이제 여기는 이제 하우스라고 하는 그런 아주 장점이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저도 베란다에서 키울 때 바로 물을 주었거든요. 네, 그때도 건강하게 잘 키웠었는데 여기에서는 더 예쁘죠. 이렇게 처음에는 콩분으로 시작했어요. 이렇게 콩분으로 시작하다가 점점 화분이 커집니다. 화분도 커지고 다육이도 커져요. <laughs> 네, 아주 특혜를 입었죠. 엄마의 특혜를 입고 그냥, 아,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어, 예쁜 화분, 예쁜 다육이를 매칭을 시켜가지고 요렇게 예쁘게 심어 놓거든요. 네, 예쁘죠? 여러분들이 보셔도 예쁘죠? 제가 봐도 예쁘고요. 우리 손님들이 봐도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는, 예, 그런 매니아가 되겠습니다. <laughs> 앞으로 쭉쭉, 어, 이렇게 예쁜 다육이 심으면서 너무 재밌다고 하니까요. 이 행복감, 즐거움, 우리랑 같이, 우리 다육맘들과 같이 그 행복감을 오래오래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완성품 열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조금 큰 아이들을 조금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네, 주문 문자 주세요. 뭐 큰아이들 이제 뭐 어버이날도 이제 뭐 일요일이라서 지나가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선물해 주고 싶은 곳이 있다면 요 아이들 어떨까요? 제가 요 아이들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도 저렴하게 여러분께 네, 이렇게 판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화분도 크고 다육이도 커서 무게감이 있어요. 네, 하나씩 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요 아이는 정말 제가 엄청나게 오래, 아, 그죠? 제가 오픈할 때부터 이렇게 키우던 아이가 하나가 남아 있어서 요 큰, 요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놓고 키우고 있답니다. 오늘 그 송화가루 때문에 먼지가 묻어가지고 제가 물을 한번 뿌려줬거든요. 와, 이쁘죠? 이렇게 애프터 글로우인데요. 색상이 이렇게 이뻐요. 색상이 이렇게 이쁘고 이렇게 가격은요, 화분 포함해서 사만 원입니다. 요거 이제 선물해도 좋지만 음, 내가 갖고 있어서 참 좋겠죠. 정말 묵은 티가 나죠. 사이즈 한번 볼게요. 예, 높이는 이게 이십삼, 이십사가 되고요. 어, 직경은 야, 십이 정도가 되는 그런 큰 화분이에요. 식물은, 식물 사이즈는요, 아, 이십오 어, 정도가 되는 진짜 큰 거죠. 네, 큰 아이, 요 아이 목동이니까요. 여러분, 요, 요렇게 이 상태로 아주 예쁘게 아주 관상용으로 제 몫을 하는 그런 아이죠. 일 번입니다. 일 번 애프터글로우고 이 번은 염자입니다. 염자 정말 이거 받아보신 분들 정말 만족하시는 거예요. 요 화분, 음, 사이즈. 네, 이거는 직경은 십육 정도 되고요. 네, 높이는 십팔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네, 이 번 염자는 삼만 팔천 원이고요. 이제 삼 번으로 오겠습니다. 삼 번은 진짜 대품이죠. 화분도 크지만 멀로도 정말 큰 아이예요. 이 아이는 제가 만 원이나 할인이 들어갔어요. 네, 화분하고 네, 다육이 값 하면 제가 만 원 할인해 드린 가격이거든요. 정말 좋죠. 이 멀로 사이즈 한번 볼까요? 어우, 십육 센티미터가 되네요. 예, 화분은 정말 큰 화분이거든요. 어, 화분 높이만 해도 십육 센티미터, 직경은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진짜 큰 화분이야. 요 멀로 이걸로 선물해 보시고요. 아니면 내 자신에게 선물해 보시고 정말 좋은, 정말 만족하실 만한 그런 아이가 되겠습니다. 요즘은 이제 멀로가 엄청난 인기라고 하죠. 멀로, 군생, 철화 모두 모두 인기쟁이라고 합니다. 사 번 라조야 철화입니다. 라조야 철화예요. 요 아이는 화분은 예은분이죠. 예은분 이만 원짜리 화분에 올려져 있고요. 요 아이도 제가 네, 삼천 원 정도 할인이 됐어요. 요 아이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음, 우리 철화 정말 이렇게 보시면 정말 잘 엮여졌죠. 여기 쌩얼이 하나 있어요. 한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라조야 철화, 요 아이는 삼만 팔천 원이고요. 오 번은 레드콘입니다. 레드콘 꽃대를 잘라야 합니다. 제가 지금 물 주고 하는 바람에 꽃대를 안 잘랐는데요. 이렇게 자구가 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삥 둘러가면서 자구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해야 세 개네요. <laughs> 엄마 뭐까지 네 개가 되겠고요. 요 화분은 수목분이죠. 수목분이고요. 레드콘도, 네, 요 아이도 제가 만 원 정도 할인을 해서 오만 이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뻐. 레드콘 이렇게 음, 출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육 번은 파피스 로즈입니다. 파피스 로즈가 완전히 프릴도 진짜 잔, 잔 프릴이지만 색상도 빨갛게 엄청나게 예쁩니다. 진짜 이뻐요. 얘는 빨강이. 네, 요 아이는 예, 높이가 한 십오 센티미터 되고요. 어, 화분 직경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식물 넓이는 한 십칠 센티미터가 됩니다. 목대가 있어요. 요 아이는 보시면 목대가 이렇게 아주 얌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이는 파피스 로즈고요. 네, 칠 번은 헬리아예요. 헬리아. 뭐 헬리아는 창중에 국민이다 하시는 분들 참 많죠. 근데 이렇게 이쁜, 네, 이쁜 헬리아예요. 정말 제가 이것도 오래 키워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가격은 화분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이쁜 창 화분이고요. 헬리아가 정말 멋집니다. 너무 예뻐요. 색감 보시고 손끝 건강한 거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물든 헬리아 화분 가격까지 해서 삼만 오천 원이고요. 얘는 러우예요. <laughs> 러우예요. 러우가 음, 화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인데요. 우리 러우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를 어떻게 재요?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세상에. 화분, 화분보다 훨씬 큽니다. 지금 제가 화분 높이만 한번 재볼게요. 화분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직경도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넘치고 있어요. 이렇게 이쪽은 너무 예쁘죠. 전, 저는 이런 러우를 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이런 쌩얼, 쌩얼은 아닌데요. 철화처럼 엮였는데 쌩얼처럼 얼굴이 예뻐요. 이렇게 이쪽은 철화가 많이 엮여져 있습니다. 예, 러우는 거의 다 철화로 아이들이 크죠. 쌩얼은 거의 없어요. 예, 그래서 러우는 철화다, 뭐 쌩얼이다 이런 음, 분류가 없고요. 그냥 러우라고 불러진답니다. 요 아이는 팔 번 러우 이만 오천 원이고요. 와, 진짜 얘 좀 보세요. <laughs> 돌기가 엄청 멋져요. 얘는 하트 딜라이트라고 하고요. 요 아이는 화분, 예은분이죠. 예은분 롱분에 제가 이렇게 이쁘게 심어놔 가지고요. 여러분께 아주 저렴한 가격, 음, 이것도 오천 원 정도가 할인이 된 가격입니다. 이거는 이만 오천 원인데 예은분도 진짜 예쁘고 멋지죠. 예은분 요거는 거품 유약을 해서 어, 십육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요. 직경은 아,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예쁘고 큰 화분에 하트 딜라이트, 이렇게 돌기가 진짜 멋있는 하트 딜라이트, 요 아이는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네, 십 번으로 왔어요. 제가 십 번까지 준비를 했고요. 십 번은 호주 마리아예요. 호주 마리아 가격 어, 꽤 많이 나가는데요. 요 돌 화분에 제가 심어 놓았고요. 요 돌 화분 가지고 오는 그때 제가 심어 놓았는데 그렇게 진짜 너무 예뻐요. 호주 마리아가. 네, 항공샷 물을 주었더니 더 예뻐졌어요. 더 예뻐졌어요. 네, 잎장도 굉장히 두툼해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두툼해지고 색상도 너무 예뻐요. 빨강색과 녹색의 조합. 이렇게 음, 어디 뭐 흠집 하나가 없습니다. 어, 잎장이 엄청 두툼해졌어요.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 이런 잎장이 두툴두툴 하잖아요. 두, 두꺼워지고 있고요. 정말 매력적인 아이랍니다. 그래서 호주마리아는 화분, 돌화분까지 해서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어, 부모님께 아니면 어, 지인께 <laughs> 내가 좋아하는 분께 선물해 줘도 좋고, 아니면 나에게, 고생한 나에게 위로차 선물해 줘도 좋을 그런 아이들 열 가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정말 이거는 저렴한 가격에 제가 뭐 멀로나 멀로나 레드콘 같은 거는 제가 만 원 정도 할인을 해드렸고요. 부담 없이 선물해 주고 싶은 분이 계시면 요 아이들로 네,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멀로 대박이죠. 요 멀로 강력 추천합니다. 요 멀로 진짜 커요. 너무 예쁜 멀로죠. 색상도 예쁘고요. 화분하고도 잘 맞습니다. 요 아이들은 받으시면 요대로 키우시면 돼요. 분갈이 할 이유가 없습니다. <laughs> 네, 너무 예쁜 아이들과 함께 오늘도 저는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이렇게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스마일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예쁜 아이들과 함께 오늘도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